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. 이 시간에는 삼각산 삼성암 명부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삼성암은 서울 강북구 수유동 삼각산에 있는 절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1교구 본사인 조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1872년 신심이 아주 깊은 3명의 신도들의 힘으로 창건된 절이라고 합니다. 이 절의 명부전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은 이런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. 그러면 한 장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. 지장대성 위신력. 지장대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장보살을 아주 높이는 말입니다. 지장보살을 큰 성인에 비유해서 지장대성이라고 그랬습니다. 지장대성의 위신력, 위엄과 신통력은 아주 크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은 항하사급 설난진, 항하사라 하는 것은, 항하사급이라 하는 것은 아주 긴 시간을 항하사급이라 합니다. 아주 항하사급 동안에도 설난진, 아무리 설명을 해도 다 설명할 수가 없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억겁을 두고 말로 다 할 수 없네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렇지만은 견문첨래 일념간, 보고 듣고 우러러 예배하는 아주 잠깐 사이에도 그런 뜻입니다. 한 생각만으로 보고 듣고 예배만 하여도 이익 인천 무량사라. 이익, 요거는 이익되게 한단 말이고, 사람과 하늘에 무량한 일을 일로 이익되게 해준다, 그 말입니다. 인간과 천상에 이익한 일 한이 없어라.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. 그러면 전체를 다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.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은 억겁을 두고 말로 다 할 수 없네. 한 생각만으로 보고 듣고 예배만 하여도 인간과 천상에 이익한 일 한이 없어라. 이 시간에는 삼각산 삼성암 지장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